예, 오늘 같이 말씀을 나눌 말씀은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큰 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기도를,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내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 할 것이요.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배반할 때에 시집가고자 함이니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또 그들은 게으름에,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을 가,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그리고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어, 교회 안에 두 어른, 여자 어른과 남자 어른에 관련된 말씀입니다. 특별히 어, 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여자 어른들에 관련된 내용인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어, 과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크게 심판받는 주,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과부와 고아를 돌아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과부와 고아를 돌아보지 않았다. 이야기는 무엇인가 하면 어, 당시, 당시 상황에서 여자와 아이들은 경제권을 스스로 밥을 벌어먹고 살 수 있는 가능성이 거의 없는 자들입니다. 경제적으로 주체적으로 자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는 자들이 과부와 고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편이 없거나 부모가 없는 자들은 스스로 경제활동을 해서 도저히 밥을 벌어먹고 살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보고 돌봐야 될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말씀드립니다. 과부는 누구를 말합니까? 남편과 결혼했을 때 어떻게 된 자들이요? 남편이 전쟁터에 나갔거나 죽은 자들을, 병으로 죽은 자들을 말합니다. 혹은 이혼한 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은 반드시 어떻게 해야 돼요? 이스라엘 전체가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그들을 도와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보면 구 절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나이 제한이 있어요. 육십이라는 나이 제한이 있고 육십 아래로는 안 된다고 얘기하고 육십이 넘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심지어 무슨 내용도 있냐 하면 십 절 선한 행실을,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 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니라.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자녀를 양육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성도들의 발을 씻기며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모든 선한 행한 선한 일을 행한 자만 과부에 속한대요. 여러분, 이런 사람이 흔할까요? 정말 남편을 잃고 혼자서 힘들게 산 사람들이 자기뿐만 아니라 남들까지 돌아보아 선한 일을 잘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을까요?
이런 사람만 교회에서 돕는다면 이게 정말 정말로 이스라엘에게 여호와 하나님 명령하신 과부와 고아를 돌보란 말이 맞을까요? 네. 여기서 말하는 과부는 참 과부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뭘 얘기하냐 하면 오 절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네. 남편을 잃어버리면 모든 여자는 기도를 잘하나요? <laughs> 자녀를 먹여 살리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이 보통 일반적으로 더 많습니다. 네. 여기서 말하는 참 과부는 네, 오늘날로 말해서 여전도사님 비슷한 위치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교회에서 당연히 그의 삶을 책임져야 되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쫙 읽어보면, 읽어보면 어, 오늘날의 여전도사님들과 비슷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반드시 교회에서 그들을 명부에 올리고 그들의 먹고 사는 일을 책임져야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딱 과부의 명부가 있고 참 과부의 명부가 있고 또 그들을 어, 교회에서 당연히 먹여 살려야 되는 것들로, 그리고 그들은 반드시 오늘날의 여전도사님과 같은 어, 어른으로서, 어른으로서 사람들의 신앙을 인도하는 일들을 할 줄 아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네, 말이 되지 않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네. 자,
여기서 말하는 그 믿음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아니요. 사 절 봅니다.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 효를 행하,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으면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자녀만, 그 부모가 아버지가 돌아가셨어. 그래갖고 과부야. 그러면 자녀만 부모에게 효를 행하는 게 하나님이 명하신 건가요? 과부를 돌보라는 건 자녀만 행하면 되는 건가요? 아니에요. 당연히 교회도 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게 착실히 믿음 생활하는 사람은 돕되 젊은 사람들과 생활이 이렇게 방탕한 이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생활이 방탕한 사람은 교회에서 안 도와도 돼요?
근데 여기는 그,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여전도사를 칭하는 것 같아요. 말이 안 돼요. 그러면 교회에서, 교회에서 돕는 사람들은 아, 얘는 착한 일을 했으니까 돕고, 아, 얘는 열심히 사니까 돕고, 아, 얘는 상황이 망가졌어. 그래갖고 얘가 나쁜 짓을 저질렀어. 아, 그럼 얘는 나쁜 애니까 안 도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말하는 참가부는 여전도사를 칭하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그래서 기억하셔야 되는 건 뭐냐 하면, 어, 모든 사람을 다 돕게 하되 모든 사람을 다 도와야 되는 건 맞아요. 그러나 여기서는 특별히, 어, 지금 계속해서 디모데전 에베소의, 에베소 교회에 디모데에게 명하는 건 이게 무슨 문제가 있냐면 여자 어른들 중에 교회를 주무르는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에 대해서 지금 다시 규율을 정하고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장로에 대해서도 지금 그 뒤에 다시 규율을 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나오는 얘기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과부와 고아를 돌아보라 이 얘기가 아니란 뜻입니다. 에베소 교회에서, 에베소 교회에서 어떤 자들, 그 어떤 앞에 나와 있는 귀부인들이 나와서 교회를 주물렀던 거예요. 교회에 나가서 여자가 앞에 나가서 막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신앙을 혼란에 빠뜨렸던 거예요. 이제 그것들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교회에서 공식적으로 아, 교회의 여자 어른, 오늘날의 여전도사와 같이 할 수 있는 자들의 규범에 대해서 딱 갈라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반드시 필요한 게 뭐죠? 오 절. 참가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또 어떤 내용이 들어있죠? 십 절, 구 절, 십 절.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은 자들은 이런 죄를 저지르기 쉽기 때문이에요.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에 시집가고자 함이라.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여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을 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 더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네. 이게 네. 그래서 교회에서 여전도사들을 드리지 않, 드리기를,
이게 여전도사를 얘기하는 것 같지 않은데.
네?
여전도사를 얘기하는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구체적으로 제도적으로 이렇게 딱 되어진 게 아니에요. 근데 그러니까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가 사람을 도울 때, 하나님이 인간을 도울 때 기준을 정해놓고 도우세요?
근데 여기 교회에서 할 때는 그렇게 하라고 하는 것 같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기준을 정해놓고 돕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기 그런 것 같은데. 뭐 일락, 일락을 좋아하는 그는,
그럼 구제헌금 줄 때, 교제, 구제헌금 줄 때, 구제헌금 줄 때, 아, 이 사람은 선한 일을 행했으니까 주고, 아, 구제헌금 줬을 때, 이 사람은 악한 사람은 안 줘, 안 줘요?
아니, 여기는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아니라니까요. 그 얘기가 아니라니까. 이건 구제헌금에 관련된 내용이 아니라, 장로들, 위에, 밑에 보면, 왜가, 내가 왜 그 얘기를 하냐면 십팔 절 성경에 이르렀을 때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을 마땅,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이게 누구 얘기냐면 남자 어른 장로에 관한 얘기예요. 집사 장로를 뽑아서 교회 일을 맡기잖아요. 그때 어떻게 돼요? 교회에서 그의 삶을 책임지라는 내용이에요. 근데 이게 누구에게도 지금 거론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참 과부에게도 거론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만일 믿는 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옛날에는 여자들이 교회에서 일 안 하지 않았나? 뭐 일을, 여자들은 입을 떼지 마라 그러지 않았어?
아, 그러니까 이게 보세요. 교회에서 참 과부의 명부를 만들었어. 그 어른으로 대접을 해. 그리고 그가 어른으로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을 돌보는 자들이 있는 거예요. 그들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도와주는 거예요. 교회가. 참과부로서 먹고 사는 일에 완전히 도와주는 거예요. 물론 과부와 그와 힘들고 어려울 때 여기저기서 구제헌금을 해요. 그러나 명부를 만들고 이들을 교회 어른으로 섬기면서 교회에서 대접, 교회에서 완벽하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직 구체적으로 이것들이 만들어지지 않은 거예요. 제도적으로.
그러나 남자 교회에서 돈을 내서 남자 어른이 교회를 돌보며 그가 먹고 사는 일에 책임져 주금을 책임져 주게 하고 그로 하여금 교회를 돌보는 남자 어른, 마찬가지로 교회에 사-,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의 삶을 돌보며 할 수 있도록 한 자들이 공식적으로 있다는 거예요. 그게 누구냐 하면 참과부라는 거죠. 그때 당연히 뭐가 나오는 거예요? 그거에 대한 그 사람들을 뽑을 수 있는 그게 나오는 거예요. 그 기준. 그 기준이 오 절과 구 절, 십 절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장로에 대한 내용이 이렇게 쭉 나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는 교회가 고아와 과부를 돌볼 때, 어, 과부야! 근데 육십 세 이하가 되면 교회에서 절대 도움 안 돼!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예, 이건 말이 안 돼요. 예, 이거는 참 과부란 얘기가 나오고, 그리고 또 그걸 명부로 만들어서 관리를 한다는 얘기는, 네, <laughs> 옛날 요새 말하면 여전도사 내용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교회의 지도자로서의 어른, 여자 어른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지 않고서는 이게 이야기, 이야기가 말이 되어지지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에베소 교회에 여자가 귀부인 여자, 나이 많은 돈 많고, 어, 나이도, 나이는 좀 그렇게까지 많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귀부인 여자가 에베소 교회에 와서 거짓 증인들과 짝짝꿍이 되어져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재력으로 어떻게 했죠? 교회를 주물렀기 때문에 이런 내용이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어, 이 에베소 교회만 있는 독특한 현상이에요. 네, 어쨌든 네, 이런 일이 지금 성경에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예. 안타깝게도 당시 상황과 형편이 명확하게 기록이 되어지지 않아서 주석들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시 상황에 이런 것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봐야 될 부분들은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좀 깊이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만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네. 육십 세가 안 된 과부. 그래서 그에게는 뭘 하라고요? 교회에서 아, 교회에서 당신의 삶을 책임져 줄 테니 당신이 기도도 열심히 하고 간구도 열심히 하니까 어, 교회에 여전도사로서 여기저기 왔다 갔다 다니면서 많은 사람들의 신앙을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시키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뭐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는 것들이 훨씬 더 소중하다는 거예요. 그게 쉬운 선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하나님 앞에 합당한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왜 이야기를 하냐 하면 에베소 교회, 지금 이 교회가 어디 있는 교회예요? 에베소 교회잖아요. 에베소 교회에 이미 편지가 전달되어졌어요. 어떤 편지가 전달되어졌나요? 당신이 남자로 태어났습니까? 당신이 여자로 태어났습니까? 당신이 부모로 태어났습니까? 당신이 자녀로 태어났습니까? 당신이 상전으로 태어났습니까? 당신이 하인으로 태어났습니까? 부르심에 맞는, 하나님이 당신에게 딱 맞는 상황과 형편에 당신을 불러주셨으니 그곳에서 내 형편이 이렇다 저렇다 말하지 말고 부르신 곳에서 하나님이 명하신 일들을 잘 감당하십시오. 그것이 먼저입니다. 라고 말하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당연히 때에 맞는 일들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불평이 되어져서는 안 되고 하나님이 내게 주어진 시간과 상황에 따라서 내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는 것이 첫 번째, 부르신 곳에서 승리하는 삶입니다. 이것이 기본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것이 되어질 때 비로소 육십 세가 넘어져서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육십 세가 안 되면 못 돕는다 이런 얘기는 아니지만 그만큼 하나님이 때에 따라 우리에게 맡겨져, 맡겨진 것들, 주어진 것들, 그것들이 소중하다는 이야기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거룩하신 주님, 디모데가 교회의 리더들을 선별하는 과정들에 관한 내용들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이 이런 어른이 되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그 중에 여자 어른들, 특별히 참과부로 명령되고 또 교회에서 존귀하게 받드는 명부를 만들고 아버지 존귀하게 받들고 그들을 섬기는, 그들의 삶을 책임지는 참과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은 아버지 하나님 나이가 육십이 넘은 자들이 되어져야 되고, 아버지 하나님 선한 일들을 행한 모범이 있는 자들을 따로 불러 모아서 그 명부에 만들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열매를 거둔 자들을 하나님 때가 지남에 하나님께서 교회의 지도자로 다시 삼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매 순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때에 따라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의 현장에서 아버지 하나님, 이게 좋고 이게 나쁘고 이게 맞고 이게 틀리고 불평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모든 일을 주께 하듯 성실하게 주의 뜻을 감당함으로, 쉽지 않습니다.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맡겨진 곳에서 아버지 주님으로 인하여 승리를, 그들의 삶에 열매를 거둔 자들을 아버지 하나님 다른 사람들의 리더로 세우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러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들도 때를 따라 당연히 해야 할 것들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버지, 계속해서 교회